빌 하이벨 목사님, 그분은 이제 시카고에 있는 윌로 크릭 교회 목사님인데 그분이 남미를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약한 호텔에 들어가서 있었는데 그 호텔은 바닷가를 인접한 참으로 아름다운 경치가 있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짐을 올려놓고 이제 내려와서 저녁을 먹으려고 이제 호텔에 있는 식당에 앉았습니다. 저녁이 되니까 해가 지면서 그 바닷가가 온통 붉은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얼마나 경치가 아름다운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 가까이서 어떤 노부부가 이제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이제 들리는 거예요. 남편이 아내에게 이야기합니다. 여보, 남편이 아내에게 이야기합니다. 여보, 얼마나 이렇게 경치가 아름다운가. 우리가 일평생 꿈꾼 것이 이런 것이 아니냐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그 아내가 그 말을 받아서 이야기합니다. 정말 그래요. 우리가 여기서 한번 식사를 하려고 우리가 평생 기다렸는데 이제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노부부가 좋은 경치에서 또 좋은 장소에서 함께 식사하는 것, 그 소박한 꿈이죠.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목사님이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야, 여기서 이렇게 좋은 경치에서 식사 함께 하는 것이 일평생 소원이었을까? 그러면 과연 나는 어떤 일생의 꿈을 안고 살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 일평생의 소원이 있어요? 일생 내가 이거 한 번은 꼭 하겠다. 그러한 것이 어떤 것입니까? 어떤 것을 이루었을 때, 야, 내 인생 정말 멋있게 끝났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자, 오늘 본문이 야곱 생애의 최고의 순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야곱은 자기 인생의 최고의 순간을 어떤 상황으로, 아니 성경은 야곱의 생애 가운데서 어떤 생애를 가장 최고의 순간, 인생 최고봉으로 정하고 있을까? 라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야곱 인생의 최고의 순간은 무엇이었을까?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야곱이 빈손으로 밧단 아람에 갔는데 돌아올 때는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굉장한 순간이죠. 또 야곱이 그 씨족 사회에서 자기가 족장이 되어져서 자기 이 가문, 자기 식솔들이 견고한 하나의 그 공동체가 되어졌습니다. 거기서 이제 절대 권력을 휘두르면서 살고 있습니다.
뭐 그러한 것들도 그 인생의 최고의 순간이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뜯어보면요, 야곱이 그렇게 부자가 되었을 때도 그 마음 가운데 불안함이 있었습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에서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이제는 에서의 문제도 해결되고 이제 고향에 내려와서 그 씨족 사회가 커가고 이제 안정이 되어졌을 있을 때에도 어땠습니까? 그 아들들이 아버지를 속이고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을 잃어버리고 죽은 줄 알고 일평생 슬프게 살았던 그 상황이지 않습니까? 성경은 야곱의 생애에서 가장 최고의 순간을 47장과 48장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47장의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그의 나이 130세 되던 해입니다. 130세 되던 해에 이제 그 아들 요셉의 초청을 받아서 애굽으로 이민 가는 장면입니다. 48장은 어떤 건가 하니 나이가 147세입니다. 이제 죽을 날이 가까운 그 순간입니다. 성경은 그 순간을 야곱의 생애의 최고의 순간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47장과 48장의 내용은 야곱의 축복입니다. 축복. 야곱의 축복의 순간을 인생 최대의 순간으로 보았습니다. 최고의 순간으로 보았습니다. 이것을 그래서 저도 이 상황을, 이 순간을 야곱의 생애 가운데서 가을, 인생의 황금기, 추수를 거둬들이는 때로 제가 맞췄습니다. 이것으로 그 야곱의 인생이 풍요롭게 만들어집니다. 야곱의 생애의 최고의 순간은 그가 큰 부자가 되었을 때가 아닙니다. 그가 큰 권력을 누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많은 것을 움켜쥐고 있을 때가 아니라 자기가 가진 것을 놓고 나누어주고 베풀 때, 그때를 인생 최고봉으로 성경은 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야곱의 축복은 애굽으로 건너가면서부터 시작되어진 겁니다. 그 전까지는 다른 사람과 경쟁하면서 빼앗으면서 살았어요. 이 사람과 경쟁에서 이기는 것도 인생의 묘미가 있잖아요. 빼앗고 내가 이기고 승리하는 것도 묘미가 있지만, 그러나 이제 야곱이 늙어서 아들의 초청으로 애굽에 이민 가서 더 이상은 아무런 힘을 쓸 수 없는 그 시기, 그 시기가 야곱의 복된 순간이라는 것 아십니까? 야곱이 바로를 만나요. 바로를 만나면서 어떻게 합니까? 바로에게 축복합니다.
바로는 야곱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갖고 있는 부자입니다. 애굽왕 바로는 전 세계의 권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보다 훨씬 더 돈도 많고 권력도 많은 사람에게 야곱이 축복하고 있어요. 보통 축복한다 그러면 누가 합니까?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고, 그죠? 많이 가진 사람이 작게 가진 사람한테 하는 것이 일반적인 것인데, 지금은 야곱은 바로보다 많은 것을 갖고 있지 않지만 바로에게 축복해요. 떠날 때도 바로에게 축복합니다. 그게 뭐예요? 야곱이 바로 앞에서 돈 많은 사람 앞에서도 전혀 기죽지 않습니다. 우리는 먼저 왠지 나보다 훨씬 뛰어난 사람 보고 나보다 높은 사람 보고 나보다 더 부자를 보면 왠지 기가 죽잖아요. 야곱은 그러지 않습니다. 당당하게 오히려 그 사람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복을 가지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당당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야곱은 자신이 어떤 사람인 줄 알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떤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해주시고 또 좋은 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야지 뭔가 아이들이 어렵지 않고 편안하게 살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우리의 기도는 그런 기도보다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가 좋은 학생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가 다른 친구에게 좋은 친구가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아이들이 복의 근원이 되어져서 다른 사람에게 축복이 되어진 아이가 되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우리 아이가 복된 아이를 따라다니면서 쫓아다니면서 그 가운데서 뭔가를 얻어야지 행복할 것처럼 생각하십니까? 우리의 기도가 조금 무엇인가 이렇게 이게 비틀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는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어떤 아이가 되는 거예요? 복된 아이가 되어지고, 우리 아이가 좋은 친구가 되어지고, 좋은 학생이 되어지고, 좋은 아이가 되어지고, 그렇게 할 때에 이 아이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에게 축복이 되어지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무슨 복이에요? 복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복 있는 사람을 따라다니지 않았습니다. 그 자체가 축복이었습니다. 그 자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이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펼쳐져 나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축복이라는 단어가 바라크라는 뜻이, 바라크라는 단어예요. 그 뜻을 보니까 인사하다, 축복하다, 찬송하다, 무릎을 꿇다, 뭐 그런 뜻이 있더라고요. 축복이라는 것은 인사입니다. 인사. 어떤 유대인들의 인사가 뭡니까? 샬롬입니다. 평강을 기원하는 게 축복이에요.
여러분 인사하십시오. 인사가 뭐라고요? 축복이에요. 축복. 반갑게 막 이 얼굴을 환하게 해서 인사하고 받아주는 것. 이게 축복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축복이 뭐라 그러면 찬송이라고 그래요. 찬송. 이 찬송이라는 게 무엇인고 하니, 하나님을 찬송한다라고 말할 때 그것은 칭찬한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을 칭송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향해서 칭찬하는 것, 그것이 축복인 거예요. 축복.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실 그 놀라운 것을 보면서 축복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 그래서 우리 만나는 사람들에게 칭찬해 주세요. 그게 뭐라고요? 축복이라는 축복. 축복의 또 세 번째 뜻이 뭐 어떤 뜻이 있는 거 아니? 무릎을 꿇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무릎을 꿇다라는 것은 귀하게 여긴다. 상대를 어떻게 여긴다? 귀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게 축복이죠. 무엇이 축복이겠어요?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복되게 여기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놀랍게 그 사람을 만드셨기 때문에, 앞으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일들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축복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서? 무릎을 꿇으면서 그 사람을 귀하게 여기면서. 참 이 축복이라는 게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축복이라는 게 뭐라 그랬어요? 인사하는 거예요. 이제 오늘 이제 이 교회를 탁 나가서부터 한번 그 여러분들이 최고의 인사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게 뭐라고요? 축복이라. 그 가운데 칭찬이 들어가고 그 가운데 존귀함이, 존중함이 들어가고, 그럴 때에 그게 참으로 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들과 함께 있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축복하는 사람과 함께 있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를 귀하게 여기는 사람과 함께 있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야곱이 이제 바로에게 축복했을 뿐 아니라 자기 후손들에게, 자손들에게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야곱의 생애를 보면 야곱이 요셉의 아들들에게 축복하는 장면이 그 인생의 절정입니다. 야곱은 영적인 안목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삭은 나이가 늙으면서 무엇까지 어두워졌는가 하니 눈이 어두워질 뿐 아니라 그의 영적인 판단력까지 어두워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야곱에게 축복하라고 이 처음부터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했어요. 그런데 야곱은 나이가 많으면서 눈이 어두워졌지만 그는 영적인 눈은 밝아집니다. 그래서 그 아들들에게 그 축복합니다. 축복할 때 어떻게 하는 거 아니?
장남, 이 요셉이 이 장남에게 이제 오른손으로 할 수 있도록 하고 차남에게 왼손으로 할 수 있도록 딱 그렇게 갖다 놓은 거예요. 근데 야곱이 어떻게 축복합니까? 손을 딱 어금바뀌어서 축복합니다. 그 영적인 통찰력이 없으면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의 야곱의 예언자적인 어떤 그러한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이게 에브라임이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지파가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그 야곱의 두 아들들을 받아들이는데 사실은 요셉의 두 아들들을 받아들이는데 이 요셉의 두 아들들은 사실은 문제가 있어요. 혈통상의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입니까? 그 어머니가 누굽니까? 온 제사장. 온 제사장이라는 것은 태양신을 섬기는 제사장의 딸이에요. 그 제사장의 이름이 무엇인고 하니 보디베라라는 이름, 보디베라. 이게 보디발하고 비슷하다고요. 이 보디베라라는 뜻은 태양에 속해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태양신의 제사장입니다. 근데 그 딸과 결혼해서 지금 누가 낳아졌습니까? 에브라임이 낳아졌고 므낫세가 낳아진 거예요. 그 요셉의 고민이 무엇인가 하니 과연 우리 아버지 야곱이 이 두 아들을 받아줄 것인가? 이게 고민이에요. 그게 고민이에요.